Sorry.
지금 몇 시야? 가실까요?
네. 너무 바빠 보이시는데?
아, 지금 세금 내고 있어갖고. 내 돈. 지수님은 일본 와서 팔 근육이 좀 생겼겠어.
저 원래 운동을 좀 해서.
무슨 운동이야?
저 테니스 쳐요.
오. 오른손?
네, 오른손.
와. 그래서 야구 선수들이 덩치 큰 사람들이 많잖아. Real thing. 이 가방 진짜 편해. 가벼워서 진짜 엄청 편해. 그냥 막, 막 때려 넣으면 돼. 모델이 안 멋있으니까 사진이 안 이쁘네.
이름이 어디 적
저거예요.
유.
어, 좀 아, 안 해? 매니아 누카지. 제가 살게요. 이런 거 잘 찍으라고요.
오, 레디오, thank you.
진짜 미안한데 현금밖에 안 돼.
어, I got it. 내가 할게.
커피 사올까?
아이, 좋네.
어, 좋은 시계 차고 오셨네. 이건 그거 아니야? 관광 가셔서. はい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행복해. 밥 드실 거죠?
아, 저는 그냥 안 먹을래요.
이거 진짜 안 먹는다고? 진짜 한 입만 드셔보실래요?
먹어야겠다.
저는 지금 밥 너무 배불러서 좀 남겼어요. 죄송합니다. 미안해요. 인진이
Easy money. <laughs> Sure thing.
맛있지? 와, 너무 배불러. 잠깐만. 아, 저는 화장실을 좀 가야 될 것 같거든요. 그러면 이제 파르코로 들어갈게요.
Bathroom money.
여기가 진짜 멋있어. 이름이 웨이브인데 저 뒤에 인테리어도 보면 저런 음악 장비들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. 근데 저게 실제로 작동을 하나 봐. 음악도 팔고 옷도 팔고 약간 이러는 데인가 봐. 여기 진짜 백화점이 좋은 게 저런 브랜드들이 다 들어가 있어.
저희 화장실 가려고 여기 온 거죠?
네. 담배? 예. 가서 거기 앞에서 아마 그 형들이랑 피면 돼. 모습은 무섭지만 속은 따뜻한 사람들.
진짜 다 sweetheart들이에요.
예.
Famous this trail.
어, 민준.
Hey there. My friend, nice to meet you.
여기는 키아타 파크라는 데인데
뭐 하는데요?
모르겠어요. 이런 게 너무 이쁘죠?
어떤 어떤 거?
아, 아, 레디, 레디. 이게 지금 에프더블유 전시하는 거예요. 아까 우리 인사한 그분이 대표님이시고 푸띠라는 브랜드래요. 엄청 역사가 깊은 브랜드라고 합니다. 저도 사실 처음 와봐갖고. 이쁘다. 이뻐요, 형? 입어봤어?
이 머리 스타일을 입으니까 약간 홈레스 약간 느낌이 나고.
홈리스? 이 코트 홈리스.
아니요. だから撮影終わったらすぐ帰るから。
나도 대화하고 싶어.
でもう一人生まれたらこっちもある。あとピミルだっけ？ピミル、ピミル。
아.
じゃあ一回一回そこのなんだっけ？
큐레.
큐레.
なんていうの？
저희 지금 어디 가요?
저 모르겠어요.
아 지금 다이칸야마.
우리가 시즌을 되게 잘 맞춰 왔나 봐. 브랜드들이 이제 새 시즌을 위한 전시회들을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.
음.
그래서 거기 와서 미리 보고 오더할 사람들은 이제 오더하고 약간 그런.
ああいいかもね。浅草なんかすごい日本っぽいなんかあと美味しいどら焼き。
내 말에 아파트인가 봐.
아파트인 것 같아.
개 이쁨. 나 이런 데 살고 싶어, 민준. 민준이가 원래 미국에 집 사준다 그랬는데 일본에 집 사주기로. 형, 여기는 못 찍죠? 슈프림. 아, 여기는 슈프림이라.
さんじゅうよんなんか買うっぽいよ。買いたい。
뭐 사셨어요?
이거 바지요. 완전 마음에 들어. 근데 바지 가격을 안 보고 샀단 말이에요.
네.
생각보다 비싼데?
얼마요?
얼마일 것 같아요?
팔십?
아, 다행입니다. 사십이만 원. 하지만 이쁘니까 괜찮. 민준아, 이거
だんだんとやっぱのはこう最終グラフから。いや今のところ代官山ぐらい。代官山じゃないや。
가이드 대표 バスガイドさん。
ナビゲーターの
ナビゲーター。ナビゲーターチェオンです。
응?
아니 벨트가 너무 얇아. 허리는 너무 크고. 아니 이상한 거 아니고 이상 허리가 바지가 크잖아.
숨해.
벨트를 매면 이게 이렇게 막 쭈그렁거린단 말이야. 이 옆에 거를 빼면 돼. 그래서 벨트를 올려서 허리에 채우고 이렇게 하면은 바지 핏도 살고 안 흘러내려.
응. 응. 어.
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뻥뻥 잡아 당기면 안 흘러내림. 꿀팁. 와 여기 진짜 좋아 근데. 우와 오다이바라는 데래요. 근데 와 천국이야? 와 여기 진짜 개좋네.
음식 졸라 많이 시켰어.
나 배부른데?
괜찮아, 나 있어.
배불러 배불러.
짠, 짠, 짠,
짠 짠 짠. 나 여기 매일 있을 수 있어.
그러니까 내가 여기를 오고 싶어 한 거야, 내가 임마. 어?
큐레.
큐레.
그 김남길 김남 김 김남길 배우님 아세요? 내가 형한테 사진 찍어서 보내줬잖아.
아우, 나 난 줄 알았어.
에?
처음 와봐요 여기. 저기가 추성훈 선생님 집이래요. 제가 되게 좋아하는 추성훈 선생님. 바닷가 앞에 있는 집들은 다 비싸다.
한 달 월세가 삼천만 원이야. 삼백만 원.
민준이가 집 한 채 사주기로 했잖아요.
네, 저기 사달라 그래야 되겠다. 민준이한테. 저거는 아, 이상한 사람 같아.
싫어하는 거 아니야?
아니 근데 왜 싫어하는 거 아니에요 형 지금 이거?
물리시는 거 아니야?
汐留方面です。左車線を使用します。